고개 숙이어 어? 경건하게 찬양하십시오. 자비로우신 수호신이시여, 폭풍을 가라앉히사 저희의 길을 안내해 주소서.
아, 변한 게 없네. 겉은 화려해도 그 속은 비었어. 어? <laughs>
어? 음유시인 아가씨가 왔네.
응?
오늘은 뭘 부르게?
오늘은 좀 색다른 걸 부르려고.
I saw the light break through. You whisper something true. The sky was fading into night. A voice remained beyond. The stars were crying out your name. Wish you were I spoke the same. First dance, echoes play love light never fade.
젠장! 신의 목소리를 왜곡하는 악당놈들! 언젠가는 대가를 치를 거다!
가여운 우인이여, 아직도 신의 목소리를 이해하지 못하다니.
가지 마세요.
울지 말거라. 말했었지? 아버지 같은 기사가 되고 싶다고. 이 도시를 지키기 위해 아버지는 가야만 한다.
당신들의 희망은 절망이 만든 환상일 뿐입니다. 비극. 이것이 당신들의 결말입니다.
이 앞이 가시밭길이어도 우리는 나아가야 돼. 시와 음악이 우릴 안내해 줄 거야. 떠오르는 태양을 기다리며 희망을 연주하자. 우린 비극 속에서 다시 태어날 거야.
Wings of tomorrow, rise your time.
신이시여, 나의 시와 음악을 당신도 들으셨을까요?